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찢은 때 빼고 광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스크린입니다.
June Clean Service.
봄이 오면 스크린은 비수기입니다. 비수기 때 매장 대청소 때 빼고 광내고 해야 합니다. 동성로 골프와 진스크린 청소를 매일 해주고 있는 업체에서 저렴하게 작업하였습니다. 영상 촬영해가며 작업해주신 준클린 서비스 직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작업이 너무 깔끔하게 되어 스크린의 칙칙한 냄새가 사라지고 매장이 반짝반짝해졌습니다. 돌돌이로 찢은 때를 벗기고 있습니다. 찢은 때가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막상 돌돌이로 작업해보니 때가 정말 많이 나오네요. 매년 하는 청소인데 올해는 대청소를 하지 않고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이번에 24시간 영업을 하면서 대청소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작업하는 걸 보니 대청소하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작업하러 저녁 12시에 오셔서 다음날 아침 8시 넘어서 작업을 마쳤습니다. 일하러 오신 분이 총 4분인데 손발 맞춰서 정말 깨끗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대표님들은 매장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저는 매년 대청소와 빔 프로젝트 청소와 스크린 바닥 메모리폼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묵은 데를 다 뺏기고 이제는 코팅 작업을 합니다. 이날 코팅을 3번 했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려서 늦게까지 고생했네요. 요즘 새로 오픈하는 기분이 듭니다. 며칠 전에는 간판을 추가했고 무인관제 시스템을 하기 위해서 새로 장비 설치까지 하고 대청소까지 하니 꼭 새로 매장하는 기분이 듭니다. 기존 바닥 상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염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매년 코팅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입니다. 때 빼고 코팅을 올린 모습입니다. 광이 번질번질하게 나니 기분이 좋습니다. 이 맛에 돈 주고 대청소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진스크린 고객님들이 제가 이렇게 열심히 관리하는 걸 봐주시고 칭찬해주시면 힘이 납니다. 매장이 너무 깔끔해졌습니다. 냄새도 사라졌습니다. 이상 진스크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